오늘 R2팀 포트폴리오 세션 발표를 맡게 된 강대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일단 처음에 수익률 성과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희 팀도 그렇게 빨리 시작하진 못했고 지난주 목요일 9월 23일에 시작해서 이제 일주일간 투자를 진행하였고 9월 30일 어제 목요일 기준으로 이제 17%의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두 종목을 거래하였는데 이제 간단히 사고 판 이유에 대해 먼저 얘기를 하고 투자 종목에 대해 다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하기 앞서서 제가 좀 걱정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넘어가려 하는데 저희 팀이 이번에 거래한 종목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평범하지 않은 방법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해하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래 종목은 이제 유라테크라는 종목인데요. 이게 원래는 자동차 회사 기업인데 제가 산 이유는 그것 때문에 산 것은 아니고요. 이제 이 종목이 이제 세종시에 땅이 많다는 이유로 이제 세종시 관련주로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산 것과 판 거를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 이제 추석이 지나고 24일에 원래 그 국회 세종 국회법 개정안을 때문에 세종의사당법 건립에 위해서 이제 법안 통과가 예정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법안 통과가 저희가 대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충청도 민심을 잡기 위해서는 무조건 통과할 것이다라고 확신을 했었고, 예상대로 법안이 통과해서 이제 27일 본회의 의결이 넘어가는 상황이 오기 전에 이렇게 급등하여서 매도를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법안이 통과되면은 기대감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매도를 하였는데 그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실제로 많이 떨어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카톡방에 올렸는데 한 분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9월 16일에 지금 이렇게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한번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근데 저는 이걸 되게 좋은 모습으로 봐서 이걸 산 건데 다음 페이지에서 제가 급하게 만들어 봤는데 이건 이제 9월 16일 차트를 이제 5분 단위로 5분봉 이렇게 나타낸 건데요. 이제 이날 거래량이 한 270만 정도 됐는데 이 그 빨간색들이 이제 주가가 올라간 양봉들이라고 하죠. 이제 그거에 대한 거래량을 제가 다 더해 보니까 이제 이제 다른 얄팍한 거래량들 빼고 그냥 굵직한 거래량들만 따져도 150만이 넘어요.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이날 전체의 거래의 절반이 훨씬 넘는 양이 짧은 시간 안에 터졌다는 건데, 그 외에 지금 가리키고 있는 이 모습에서는 주가가 굉장히 계속 빠지고 있지만 거래가 거의 없어요. 이거는 악재도 없고 호재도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그냥 의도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낮춘다는 거는 거래량이 작은 거래량으로 이거는 이 여태 산 사람들이 자원봉사자가 아닌 이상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렇게 지지가 되는 걸 확인하고 사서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신원종합개발이라는 주식인데, 이것도 이제 건설 회사인데 이제 최근에 수주도 많이 받아서 실적도 굉장히 전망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제가 이 종목을 옛날부터 보고 있었는데 8월 30일에 이날 이제 상한가를 간 이후에 31일에 한 번 더 급등을 했는데 여기서 주가가 빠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이때 주가를 올린 사람들이 세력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사람들이 물량을 정리한 흔적이 안 보여서 자 좋게 보고 있었고, 저희 팀 투자를 시작한 기간에 좀 좋은 패턴이 나와가지고 제가 또 설명해 드릴 건데, 좋은 패턴이 나와서 이때 그 다음날 매수를 해서 매도를 그 다음날 해서 좋은 수익 거둘 수 있습니다. 이게 패턴이 뭐냐면은 여기 보이시면 캔들이 여기 있는데, 이제 이게 전고점이 여기 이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을 별로 많지 않은 거래량으로 뚫고 내려오면은 이제 돌파 매매를 시도하는 사람들이 이제 개인들이 떨어져 나가요. 이게 그래요. 그래서 이게 되게 정해진 패턴인데, 저는 이제 급등 패턴이라 생각해서 매수를 하였고 이제 좋은 결과를 얻었지만 제가 다시 욕심이 많아서 다시 샀어요. 근데 이제 손실 중이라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아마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거래가 나오면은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투자했던 종목은 다 말씀드렸고, 이제 다음 투자 예정 종목에 대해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마트인데요. 이제 이마트는 모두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선정한 이유들을 이렇게 간략히 적어놨는데, 유통산업발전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유통산업발전법이 일단 유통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재래시장의 공생과 이제 대형 마트들의 공생을 위해서 라는 명목 아래에 그 대형마트들 규제를 좀 넣은 것들이 있어요. 이제 재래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근데 사실 재래시장이 대형마트를 규제한다고 사는 건 아닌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이마트나 홈플러스나 이제 대형마트들은 보통 2주에 한 번씩 쉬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다들 심하다 생각했는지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게 한 11월쯤 논의 예상하고 있는데 이 법이 통과가 되면은 아마 새벽 배송도 가능해지고 대형마트들의 그리고 휴무일도 아마 줄 것이라고 예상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직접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놓고, 두 번째는 이마트가 이제 신세계랑 같이 해서 이제 쓱닷컴의 최대 주주인데요. 이제 쓱닷컴이 내년 상반기인지 어쨌든 이렇게 상장을 하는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제 이게 10조 지분 가치, 10조로 평가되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제 지금 이마트가 어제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4조 5,856억인데 지분만 해도 5조가 넘어가는 상황이 나와버렸고, 이게 얘기가 스멀스멀 나오는 게 좀 전 좋게 보고 좋은 포인트라 생각해서 넣었고, 세 번째는 지금 성수동 본사를 매각 입찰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마트의 이 성수동 본사 가격이 1조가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마트는 이제 스타벅스 코리아도 이제 지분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는데 이 지분 추가 인수가 완료되면은 이게 자회사로 편입이 돼서 재무제표에 반영이 돼요. 근데 이게 4분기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고 아마 실적은 연간 2천억 정도 추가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건 별로 큰 건 아닌데 이베이 코리아 인수 작업 완료되면은 온라인 매출 증가해서 기업 가치가 온라인 쪽으로 이제 재평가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종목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자면 금호석유라는 종목인데요. 예. 앞서 다른 팀들에서도 발표하셨듯이 이제 고배당주가 겨울에 매수하는, 가을 겨울에 매수하는 것이 되게 좀 잘 알려진 투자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되게 이번에 배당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현재 주가가 본주에 비해서 너무 괴리율이 크다 생각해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회사 측에서 직접 본돈의 20%에서 25%의 배당을 약속했는데 이번 연도 영업이익이 한 2조 정도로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따져봤을 때 12,000원이 넘는 배당 가능성이 있는데 현재 주가가 여기서 오늘 더 빠졌기 때문에 10%가 넘는 배당률을 가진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방향성 및 목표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시장이 최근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서 당분간은 보수적인 매매로 접근을 하려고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학기가 끝나기 전 100%의 수익을 실현하여 공짜로 놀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종목들도 제가 지금은 선정을 해놓은 후보들이지만 더 좋은 종목이 보인다면은 그 종목들을 제외하고 딴 종목들을 매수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팀원들 전원 다 여러 종목을 후보로 선정해서 각자 투자 포인트들에 대해 얘기해보고 각자 다양한 회사를 알 수 있는 걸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